일봉 손절은요. 일봉 손절은 3,700원입니다. 지금부터 들어가시거나 시가 회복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얼마 큰 차이는 안 나니까 지금부터 이렇게 스윙 보시는 분들은 지금부터, 또는 나는 좀 더 시가 회복하고 나서 짧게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시가 회복 기다리면 되겠습니다. 자, GRT 시가 회복 나왔습니다. 1차 바로 들어가시고 해볼 수 있어요. GRT. 자, GRT 잡으신 분들 4% 가까이 향해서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. 일단 단타 수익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팅크웨어가 0 나오고 박스권을 오늘 들어 올립니다. 0 옆으로 나가는 차, 0차, 0 캔들 대칭 나올 수 있는 거 팅크웨어. 자, 팅크웨어는요 1060원 밑으로 진입하시고요. 일봉 손절은요 어제 시가 잡고 보시면 됩니다. 9,610원. 아침 첫 번째 종목 GRT는 수익을 줬다가 다시 이제 매수가로 내려온 거 스윙도 됩니다. 단타 수익은 나온 거고. 자, 두 번째 종목 뭡니까 여러분? 팅크웨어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4% 이상 단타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. 일봉상으로는 이평 때리기 224일선까지 올라갈 자리 있고요. 잡으신 분들 오늘 4% 이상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여기 겉호음을 잡았으니까 1차, 5일선 부근 2차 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거고, 1차, 2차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빨간불인데 지금 보시면 이마트도 고점이 높아지고 있고 내려가던 흐름 돌아갔죠. 강한 박스라인 치고서 올라가는 우상향이다. 스윙은 돼요. 올라가는 흐름이 두 개가 있어요. 요 완만한 우상향이 있고요. 지금은 각도 세워서 올라가는 각도가 좀 세졌습니다. 우상향이 있어요. 이게 깨져도 스윙은 돼요. 왜? 완만한 우상향은 살아 있으니까요. 하지만 여기를 이 우상향, 완만한 우상향을 보게 되면 손절이 무진장 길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이 각도 세워서 올라가는 이 흐름을 봐야 되거든요. 그랬을 때 이 흐름이 깨지는 자리가 손절이다. 좀 짧은 손절을 잡고 하셔야 되는 종목입니다. 그나마 가장 짧은 손절, 뭐 장기 이평선, 좀 여유 있게는 장기 이평선이고 좀 더 짧게 흐름으로 놓고 봤을 때는요. 요거 손절 짧게 잡으셔야 돼. 75,300원 손절 잡고 보셔야 됩니다. 여기가 안 깨지면 1차적으로 앞에 여기 박스 상단까지 어디까지? 약 한 88,000원까지는 올라가 줄 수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. 경동인베스트는 스윙 되겠네요. 자, 내려가는 흐름 돌아간 건 아닙니다. 끝단부 자리죠. 조금 더 시간은 걸리겠지만 끝단부 자리에서 공구리가 쳐져 있어요. 공구리 치고 나오고 있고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요런 애들 스윙 가능하죠.
약간 시간은 걸릴 수 있지만 좀 지금부터 슬슬 모아갈 수 있는 자리고요. 1차적으로 반등 나오면 87,500원, 1차적으로 87,500원, 조금 더 가주면 97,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. 이렇게 보고서 스윙 가능하겠고요. 짧은 손절은 111선 잡고 보시면 됩니다. 조금 여유 있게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요, 67,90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밑으로 내려가고요. 이제 공구리를 치고 나오려는 모습이네요. 그럼 이제 현대 비앤지스틸은 14,000원 위로 올라오게 되면 요 추세선 여기 상단까지 올라갈 수 있는 스윙이 되는 종목이에요. 단단한 지지라인이 생기는 겁니다. 단단한 지지라인을 만들고 이렇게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오늘 뚫고 나온다. 돌파 타점에서부터 뭐 이렇게 좀 보셔도 되겠고, 일봉 종가 때 뭐 뚫고 나온 거 확인되면 그 다음부터 하시면 되겠어요. 현대위아도 공구리를 쳤다. 그리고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온다. 이런 애들이 이평 때리기가 가능한 거지. 이제 1차적으로 224, 그 다음 뚫어주면 448, 이평 때리기가 가능한 종목입니다.